안녕하세요. 오늘 사촌 언니 동생들이랑 경주월드를 갑니다. 화장하고 서울역으로 가야 되거든요. 집에서 수서역이 더 가까운데 기차를 늦게 하는 바람에 다 매진이 돼가지고 서울역 거밖에 없더라고요. 화장 끝. 전 이제 가방을 싸러 가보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날씨 좋다. 운행 안 할까봐 좀 쫄렸는데 날씨가 아주 좋네요.
안녕.
유튜버다.
원래 유튜브 의식하면 안 돼.
아, 오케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하는 거야.
경주역에서 내렸는데 사람 진짜 많던데?
경주월드 어,
박리당.
어, 그런 거 같아.
절로 가야 되는데.
어?
예?
에?
이건 우리 내년에 우리 4명 마라톤?
마라탕?
나
마라톤.
아, 마라톤.
준비하자 우리.
우리 숙소에 수영장 있다.
수영장이 안에 있다고?
아니 그 밖에 있는 풀장.
옷이 없는데?
아.
아, 나도 옷이 없는데?
안 입고 들어가면 되지.
어?
어?
진짜? 진짜 그냥 속옷만 입고 들어갈까?
비키니처럼.
어?
그냥 잠옷을 입고 들어갔어. 잘 때 우리가 알몸으로 자면 되잖아.
놀 때도 잘 알몸으로 알몸 토크가.
어, 알몸으로 앉아서 남자들처럼. 남자들은 알몸으로 있는 거 아니야? 팬티만 입고?
수위가 센데?
밖에서 알몸보다 나은.
그렇긴 해. 목욕탕도 있다. 옛날 목욕탕 선녀장.
저희가 있
수영 대신?
저기 쓰고 필요 없잖아.
어.
그니까.
그냥 벗고 있으면 돼.
저기로 가야 되는데. 와, 경주중학교.
우와, 왜 이렇게 커?
우와, 넓다.
진짜 크다.
체육인들 다.
어, 저기로 가야 되는데.
아, 진짜. 이제 좌회전이래요.
알고 있습니다.
똑바로 갑시다.
여기서 더 직진을 갈 것도 없다.
우리 일단 스릴 있는
아, 싱글 레이디.
어.
것만 다 탈 거지?
어, 그러자.
나 가운데 하면 안 돼, 가운데.
네?
나 그것 못해.
겉에? 다 겉에 아이가?
어, 가해.
다 겉 아니야?
아, 가해 못해.
다 가해 가해잖아.
아니야, 드라켄인가 그거는 이렇게 6명 이렇게 짜라락 앉아서 가거든.
아, 여러 명 타면.
나 싱글 그거 못할 것 같아.
아,
무섭다.
타보자! 나오자, 이까지 왔는데!
타보자.
와, 미쳤다. 물공이다. 고고싱!
혹시 뭔데? 몇 살인데?
고고싱.
그럼 어떻게 할까? 요즘 어떻게 하는데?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와, 진짜 90도잖아.
저기서 멈춘다니까, 저기서.
저게 저기 다니
와. 와.
지금 뭐 타러 오셨어요?
드라켄 타러 왔습니다.
날씨 잘 골랐다, 우리.
그니까.
날을 잘 잡았다.
응.
카메라 감독.
잘 나온다.
빰빰.
방수되는 기능성 반바지 및 긴바지. 그리고 방수되는 기능성 반팔. 그리고 방수는 안 되지만 발이 편한 운동화.
토마토 컨셉이고요. 얘랑 트윈룩입니다.
어?
그리고 바지는 줄였는데 아직 깁니다. 심지어 품 높은 걸 신었는데 깁니다.
저는 깁시크, 여름 청 바지, 퓨마
음.
어.
뚫렸어요.
발레코어.
오.
발레코어 뭐야?
신발이랑 가방.
오.
저번에 남자친구랑 왔을 때 키높이 안 신었거든. 저 물어봤거든.
근데 키 몇인데?
152.
어?
어.
많이 컸네?
<laughs> 아?
현영이는 한 60?
에?
근데 너무 보여.
내가 재작년에 건강검진 했을 때 160이 나왔거든? 원래 만년 158이었는데 160이 나온 거야. 아, 키가 컸나 보다. 그 다음에 건강검진 했는데 159가 나오대? 올해 건강검진 했는데 158 나오더라. <laughs> 몰라.
왜 낮아졌노?
나는 올해 건강검진 했을 때 169.1.
와.
우와.
떼줘 빨리 떼줘.
재밌겠다. 아, 그거 알아? 한 글자씩 말하고 와 하는 거.
아, 뭔지 알아. 누가 누가 제라고?
맞아.
재미있게.
아,
같이 하나, 둘, 셋, 다.
제, 에?
아, 다시 말하는 거 아이가?
<laughs> 그거
아, 다시.
이거 이구동성 게임 아니야, 지금?
편지, 다시. 자, 준비.
너무 같은데? 아는 척 한 것 같은데?
몰랐다.
나,
하나, 둘, 셋.
제.
미, 게, 다.
예. 언니! 엄마처럼 왜 그러는데?
다시, 다시, 빨리, 빨리. 나, 제.
자, 미, 게, 다. 와.
와.
Let's go.
Let's go.
와.
Good.
와우. 저기 한 자리 비었는데 왜 비었어?
다섯
한 명, 한 명. 허니콤보랑 엽떡을 포장?
에?
돼지게티. 돼지게티 몰라 언니?
돼지.
엽떡 저당 엽떡 먹을 거야? 엽떡 착하면 먹을 거야? 양배추 추가할 거야?
추가해.
추가하면 물이 많아지더라 별로.
뭐야? 짜라고 그래.
이거 말고 분당.
너.
요거트 아이스크림. 저당 요거트 아이스크림.
나.
저당 요거트 월드 먹자.
하나 여기.
배달되는지 볼까? 저당 요거트 월드 맛을 봐야 되는데. 이걸 참는다고? 굽네 치킨도 있어. 5시 오픈. 고추 바사삭 하나 할까?
어, 나도 호박, 호박.
이런 것도 있어. 맵딸 떡볶이. 이번에 이것도 나왔잖아. 장각구이. 이거 수성훈이 광고하는 거. 그 자메이카 같은 거라던데.
요즘 애들 밥 먹을 때 잘 먹겠습니다. 야르.
야르. 야르.
뭔지 아나?
놀이기구 타보겠습니다. 야르.
스, 콜, 하, 티.
딱 도착했을 때 약간 어지러웠어.
어지럽다. 저거 드라켄은 중간에 한번 착 할 시간 있잖아.
아, 맞아. 근데 여기는 계속 아니 그리고 이거 어깨끈이 막 이렇게 막 빠지려고 그러네?
이거는 중간에 안 멈추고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엉덩이도 떴어.
크, 크, 와. 나이가 들어서.
맞지? 볼살이 없어. 좋은 거 아니야?
아, 어저께 있나? 응? 이거 사마귀 장동윤 아이가.
장동윤 닮았다고?
장동윤 연기한 거 몰라, 사마귀에서.
모르는데.
하나, 둘, 셋, 기다려. 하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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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아, 무서워.
아, 머리 엉클어지네.
아, 진짜 머리 진짜
아, <laughs> 지렸다.
잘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맛있네.
나 대관람차 제일 기대돼.
할것 같으면 옆에 봉지 있다. 거기다 누가 그래.
맞아, 봉지가 안에 있더라.
오히려 저 방금 따끈따끈 그런 게 더 그렁그렁거리지 않나?
응. 크라크? 크라크?
얼마나 큰 건데? 크라크 크라크.
살짝 손마려운데?
어때? 가야 될 것 같아? 말아야 될 것 같아?
지금 갔다 와볼까?
갔다 와. 규현이 언니가 오지 않는다.
어디 갔을까?
식겠다, 식겠어. 이거 우리가 먹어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직방인데.
언니 맛있어?
응! 맛있어. 먹어볼까? 맛있다, 이거.
네, 람, 차.
발.
야, 우리 숙소 가서 치킨이랑 피자 너무 푸드파이터처럼 먹지 말고 약간 얘기하면서 술 먹으면서 먹어야 된다. 지영아, 알겠지?
아, 콧물 났어.
응, 응, 알겠어. 나한테 하는 다짐. 이 정도는 뭐.
오!
아이, 뭐, 이 정도는 뭐.
좀 무섭다. 이게 안전벨트 없으니까.
재밌는데?
이런 거 사고 없었나? 힘들거나 안에서 뛰는 힘들고 상가해달라. 그래. 상가해달라. 아니, 근데 조금 멀리 난다. 근데
오!
뭐야?
갑자기 쑥 올라왔지 우리. 어지러워요.
오! 우비 없는 사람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우비를 사면은 두 개는 다 사진 찍히네.
어.
표정 어떻게 짓지? 카메라 보고 정색하기.
정색? 오케이, 오케이.
눈 감은 사람 벌칙이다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잘 가.
<laughs> 진짜 정색하고 다 열심히 찍은 거 봐. 아이스크림 안 사줄라.
경주월드 뽕뽑기 성공!
성공. 아, 말차가 없다.
나 말차 먹어야겠다.
말차 오리지널 컵 하나랑요. 말차 콘 하나 주세요. 이렇게 하면 말차. 말차 꼭 드세요. 경주월드 와서 아이스크림.
말차 최고. 언니, 각오 한마디 해.
자, 한번 성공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언니 더 올리.
한 번 더? 10,000원만 더 해볼게요. <laughs> 20,000원 행복.
이거 걸고 지금.
안 할래!
아, 아쉽다.
이래서 저런 거 하지 말래.
저 도박은 위험한 거다. 도박은 위험한 거다.
아,
도박은 여러분 하지 맙시다.
비빅 비빅 비빅.
레몬. 네, 숙소 도착했습니다. 침대 2개 나이스.
저 브라자 같은 거 나와도 되나? 자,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열심히 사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돼지 파티
남은 2015년,
2025년.
야르.
남은 2025년 다 고생하시고 다들 엄마 하느라 고생 많습니다. 파이팅 합시다.
맞아요.
자, 남은 2025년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남은 2025년을 위하여!
좋아요.
순심아 잘 있어. 안녕히 계세요.
꿀잠 잤다.
진짜.
한식으로 찾아볼까?
Yes.
밥을 먹고 싶어? 밥.
응, 밥.
아니면 진짜 약간 집밥 같은 거 느낌 집이 있거든? 마을 식당이라고.
계란말이.
이런 느낌?
어, 맛있겠다. 거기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아니, 이렇게.
와! <laughs> 아, 너무 좋아했지?
안녕히 계세요.
수영 안 되나요?
Let's go.
어, 주차도 없을 것 같은데.
아, 사람 많다. 어찌 그리 빡빡 대놨노.
아, 근데 주차도 이렇게 없단 말이야. 심하다.
여기 오마모리 카페입니다.
이러고 보더라. 엄마 공감 못할 듯. 그런 장면 있었나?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엄마 뭐 했지? 엄마 잤나 보다. 이렇게 할 듯. 아, 이모조차? 어, 보다 이렇게 자다가 엄마 앞부분 다시 틀어줄까? 이렇게 하면 아, 아니다. 그냥 볼란다. 이렇게 하고. 심지어 그 엄정화 나오는 것도 1화, 2화 보고 재밌어서 본방사수를 하고 싶은데 무슨 요리를 하는지를 몰라서 한 몇 주가 지나가지고 9화인가 하고 있는데 엄마가 아, 나 1화, 2화 본 적 없는데 9화부터 봐야겠다 이러면서 9화 하고 있으니까 9화부터 보더라고. 와우. 와, 어떻게 이런 날씨가 되냐.
그러니까.
꿈만 같다, 이 날씨가.
저 이제 경주 도착해서 사촌들이랑 인사하고 이제 기차 타러 갑니다. 경주 여행은 여기서 끝!